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이번 72차 100일 기도에서는 여러분들의 바른 생활 습관을 길러주는 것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이어서 오늘 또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이것을 잘 암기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기억 중에 연상기억법을 활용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바른생활 축원문 내 안에 내용 28가지를 여러분이 암기해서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 사용해야 되므로 여러분 이것을 다 손가락에다가 새기 두려고 그럽니다. 자, 어제 하신 거 손가락에 오늘 다시 한 번 더 되새기 드릴게요. 자, 엄지손가락에 위에 이렇게, 자, 요 마디의 위에 부분입니다. 바른 생활이란 바른 습관이다. 그 다음 밑에 거는 바른 습관이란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어제 이렇게 두 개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 검지라고 그래요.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이렇게 이름을 붙일게요. 그러면 이 검지라고 그래요. 이 검지에 오늘은 위에 마디 바른 생각은 기쁨이 넘치는 생각, 환희찬 생각, 고귀한 생각을 하는 것이요. 이렇게 여기까지. 자, 한 번 더 암기를 도울게요. 오늘 손가락으로 여러분 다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손가락 딱 보면 생각이 나게요. 자, 바른 생활이란 바른 습관이요. 바른 습관이다. 자, 그 다음에 바른 습관은 바른 습관이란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을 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요게 바른 생각은 기쁨이 넘치는 생각, 환희찬 생각, 고귀한 생각을 하는 것이요. 자, 요거에 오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구는 상대 세계일 뿐만 아니라 인과로 돌아가는 세상입니다. 특히 자기 자신이 전지전능한 창조주이므로 여러분에게는 창조 도구 세 가지가 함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생각이라는 창조 도구입니다. 이 생각을 우리 한국에서는 주로 마음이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했는데, 자, 마음 먹은 대로 된다, 마음이 씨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표현한 대로 이루어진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이 시작할 때 바로 창조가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여러분이 콩을 심으면 콩이 수확으로 이렇게 나에게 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때는 정말 기쁨이 넘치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결과가 돌아온 과보는 뭐예요? 기쁨이 넘치는 일들이 일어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환희찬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환희찬 생각하면 여러분한테도 다시 또 환희찬 일들이 내한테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고귀한 생각을 해라고 하는데, 고귀한 생각하면 여러분 삶이 고귀한 삶으로 바뀌겠죠? 자, 이런 거를 그럼 어떻게 하면 이렇게 기쁨이 넘치고 환희찬 생각이 또 고귀한 생각이 나올까요? 사실 여러분 자신을 덕분입니다 하고 내려놓고 다 입꼬리 올리고 여러분 항문 닫고 그 항문을 의식하고 다 있으면 차츰차츰 편안한 가운데 뭐라고 이름을 붙일 수 없는 이 환희 찬 이 느낌, 행복감, 이게 뭐예요? 기쁨이 넘치는. 그리고 여러분 이 행복감, 충족감, 충만감, 이 기쁨이 넘치는 이 상태, 예, 무심해서 다 있으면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지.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이걸 모든 사람들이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막 올라옵니다. 이걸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전해줄까? 그런 고귀한 생각으로 평생을 삽니다. 이 행복감, 영원한 행복감, 충만감, 충족감, 뻔하게 감싸져 있는 형용할 수 없는 이 기쁨이 넘친 것을 어떻게 전해줄까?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이렇게 살 수 있게 해줄까 하는 고귀한 생각으로만 살아갑니다. 이 상태에 늘 있으면 저절로 입꼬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을 여러분 생활 속에서 늘 하고 있으면 이 충만감, 이 행복감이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확산이 돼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막 왔다 갔다 하는 번잡스러운 생각이 살 내려놔지면서 자신도 모르게 자기도 편안한 가운데 행복감으로 감싸이게 됩니다.
제 체험 하나를 들려드리면, 제가 스님 생활을 마치고 30년 하겠다는 약속을 지키고 다시 내려와서 스위스에서 덕분스쿨을 운영하면서 전 세계인들에게 가르침을 드리기 위해서 스위스에서 프랑스로 이렇게 열차를 타고 가는 열차 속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갑자기 그 열차 칸에 타고 있는 분들이 저에게 다가와서, 아니 우리가 이렇게 그냥 뭔지 모르지만 평화로운 이 상태로 싹 바뀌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어떤 분이시길래 우리가 이렇게 갑자기 평온하고 편안하면서 평화로운 이 행복한 이 상태에 딱 머물게 됩니까? 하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제가 스위스에서 <laughs> 어디를 가나 프랑스, 이태리, 독일 막 다닐 때 다 입꼬리 늘 올리고 항문 닫고 행복감, 충만감으로, 즉 기쁨이 넘치는 생각을, 환희찬 생각을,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면 전해줄까 하는 고귀한 생각으로 늘 걸음을 걸었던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들도 바른 생활 습관 중에 바른 생각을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안내 드렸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